안녕하십니까, 레이저스 박과장입니다. 오늘은 파이버 레이저 평판 커팅기 싱글 테이블 오픈형 모델이 입고되는 영상을 촬영해 봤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파이버 레이저 커팅기, 금속형 커팅기이고 중국산입니다. 70% 정도 조립된 상태에서 컨테이너에 실어 들여오게 됩니다. 대부분은 고객사로 바로 컨테이너가 들어가서 고객사에서 설치 및 교육까지 한 번에 이루어지지만, 영상에서 보시는 장비의 구매 고객께서는 다소 납품 시간이 조금 여유롭게 잡아주셔서 일정상 미리 저희 공장에서 마무리 조립 후 납품하려고 입고되는 과정 중이에요. 커팅기 중 평판 커팅기를 제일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기본적으로 많이 납품되는 장비가 평판 싱글 테이블의 오픈형 타입이고, 물론 다양한 옵션도 많이 갖춰져 있습니다. 커팅 베드 사이즈는 1500에 3000 사이즈 베드를 장착한 장비이고요. 영상의 고객께서는 1.5kg 발진기를 장착한 1530 베드 사이즈의 오픈형 타입을 구매하셨습니다. 이분은 주로 서스, 스틸 등을 주로 커팅 작업을 하신다고 해요. 서스, 스틸 등은 1.5kg 기준 대량 작업이 가능한 치수가 스텐 4T, 스틸 8T 정도이고, 최대 가공 시 스텐 7T, 스틸 10T 정도가 가능합니다. 영상에서 고객사에 설치되는 영상은 촬영하지는 못했어요. 근데 고객분께서 이야기하시기를 장비 케이스야 다양하지만 발진기라든지 레이저 헤드, 그리고 컨트롤 프로그램 등 많이 접해 보셨는데 고가의 커팅기들 못지않게 커팅 퀄리티라든지 장비 외관의 퀄리티, 그리고 또한 시스템에 관해서 굉장히 만족해 하셨고, 또한 이런 퀄리티에 비해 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게 돼서 굉장히 만족해 하셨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사장님들께서도 고민 중이시라면 저희 레이저스의 상담전화 혹은 직접 연락 주신다면 성실히 상담해 드릴 테니 찾아주십시오. 이상 레이저스 박과장이었고요. 저희 레이저스는 저희와 협업을 통해 사장님들께서 항상 성공하시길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